자, 이번 시간에는 HTML input element에서 사용될 수 있는 다양한 속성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속성을 잘 활용하면은 그 다양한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제한도 둘 수 있고 변형도 줄 수 있고 아주 유용한 그러한 기능이 많이 발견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input element에 value라는 attribute가 있습니다. 즉 input 태그에 value라는 속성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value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은 초기 값을 지정할 때 쓰입니다. 만약에 value를 주지 않으면 그냥 빈 박스겠죠. 즉 텍스트 박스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거는 많이 봤던 example인데요. 지금 보면은 왼쪽에 input 타입이 텍스트인데 value를 존으로 줬고요. 두 번째 input에는 텍스트 타입인데 value를 doe로 줬죠. 그러니까 John Doe가 있습니다. 만약에 두 번째 그 input element를 value를 주지 않는다면 이렇게 빈칸으로 나오는 거죠. 초기 값은 당연히 우리가 곧 수정하지 않으면 그대로 활용될 겁니다. 또한 read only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read only라는 속성은 말 그대로예요. 읽기만 하라는 얘기입니다. 입력을 허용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여기 John이라는 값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여러분 입력해 보세요. 입력이 안 됩니다. 근데 Doe는 우리가 고쳐서 입력이 가능하죠. 왜 그럴까요? 지금 또 그 왼쪽에서 지금 살펴보면은 이 첫 번째 텍스트 타입의 input은 read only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 입력 값을 우리가 그 고치지 말라는 얘기겠죠. 원래대로 내가 수정, 그러니까 고정되어 놓은 값이 있으니까 그걸 그대로 제출해야 되고 얘는 고쳐도 좋다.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read only라는 걸 쓰면 좋습니다. Disabled. Disabled는 역시 이것도 그 문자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 소위 그 사용이 불가능함을 가르쳐 주는 건데요. 자, 예제를 봅시다. 자, 결국에는 read only랑 비슷한 의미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아예 사용 불가입니다. 즉 보세요. 이 보면은 두 개의 텍스트 입력이 있는데 두 번째 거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거는 아예 사용할 수 없게 만들어 놨죠. 그리고 색깔도 배경색을 그 연한 gray로 주면서 disabled 됐다는 걸 표현하고 있는데 disabled를 지우면 당연히 다시 사용이 가능한 그러한 element입니다. 그렇지만 여기다가 이번엔 두 번째 거를 disabled 해볼까요? 스펠링이 틀렸네요.
Disabled. 그 다음에 실행시키면 자, 두 번째 게 실행이 불가능합니다. 사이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입력창의 크기입니다. 자, 볼까요? 지금 보면은 first name이 굉장히 크고 P는 좀 작네요. 왜 그런가 보면은 first name의 좀 텍스트 요거를 첫째 줄을 좀 볼까요? 그 텍스트 타입인데 사이즈를 50으로 줬어요. 그래서 너무 크네요. 이걸 한 30 정도로만 해가지고 볼까요? 자, 그러면 30. 원래 디폴트 값은 뭐였죠? 이걸 안 주면은 한 20 정도. 그러니까 요거보다 좀 작아요. 그런데 30을 주면 좀 커지는 거죠. <clears throat> 만약에 4를 주면은 이렇게 4처럼 작게 4개의 입력값만 허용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그 입력하는 그 패스워드나 사용자의 string의 길이를 알고 있을 때는 그만한 크기로만 줘도 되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사이즈를 적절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또 그 입력조차 불가능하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 max length가 바로 그거예요. Max length는 그 아무리 그 사이즈가 크더라도 실제로 입력되는 값은 우리가 마음대로 제한할 수 있는데, 아, 여기 밑에 두 번째 거에 제한했네요. 저 PIN number를 넣는 부분에서 지금 PIN number를 예를 들어서 제가 1, 2, 3, 4, 5, 6, 7 안 들어가요. 요 네 개의 값만 들어갑니다. 왜 그러냐면 input 두 번째 element에 max length가 4예요. 사이즈도 4고 사이즈를 조금 키워놓아 볼까요? 좀 입력창은 좀 크지만 실제로 입력될 때는 4까지만 계속 눌러도 안 들어갑니다. 그죠? 만약에 이걸 3으로 고치면 어떨까요? 당연히 3개만 입력이 되는 거죠. 그죠? 더 이상 입력이 안 되는 이런 max length, 사이즈 이걸 적절하게 활용하면 굉장히 유용한 사용자 friendly한 사용자 편의 제공을 해주는 그런 입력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Auto complete, 이건 자동 지원인데 이거는 그 브라우저에서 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좀 잘 작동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아마 interactive하게 만들기 위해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요. 요거는 그냥 skip을 하겠습니다. Auto complete on이 제대로 작동되는 그 예제를 demonstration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No validate, 말 그대로 validation을 그 검증하는 작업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검증 작업이 디폴트거든요. 그거를 disable 시킬 때 그때는 no validate라는 거를 폼에 사용하는 겁니다. 이건 input이 아니라. 한번 가볼까요? 자, 지금 보면은 그 이메일 입력받는 게 있어요. 그냥 한번 제가 이메일을 준 하고서 그냥 submit 해볼게요. 어? 작동이 돼요. 왜 그러죠? 지금 사실은 왜냐하면 input이 여기다가는 이메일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제가 이메일 입력 안 했는데 작동됐어요. 왜 그러냐면 no validate라는 이 속성 값을 폼에 썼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이걸 안 썼을 때는 어떻게 되죠? 우리가 알다시피 여기에다가 <coughs> 준이라고 쓴 다음에 하면은 안 돼요. 왜냐하면 그 이메일의 형식에 맞춰서 사실은 at이라는 기호 하나만 포함시키면은 제대로 작동될 텐데, 그죠? 그때 그거를 disable 할 땐 no validate, validation 작업을 멈추란 얘기고요. Auto focus, 이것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보통 우리가 사용자 입력을 받을 때 그 사용자가 어디에 입력해야 되는지 그거를 찾아서 일일이 클릭을 해야 되는데 귀찮잖아요. 자동적으로 지금 first name으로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이건 왜 그러냐면 이거를 refresh 할 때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auto focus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그것을 선택을 하는 거죠. Auto focus. 예를 들어서 이 auto focus 다른 곳에 <coughs> 있으면 다른 곳에 될 겁니다. 근데 이거는 실제로 얘가 보여지는 게 아니라서 조금 실습은 좀 불가능한데요. 제가 아무리 고쳐놔도 작동이 안 될 겁니다. 근데 독립적인 HTML 파일이면 잘 작동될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작동될 거예요. 그죠? 이것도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좋고요. 자, 폼에서 우리가 다양한 속성을 줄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폼에서 시작해서 슬래시 폼으로 끝나는 요 안에 있는 내용에서 입력도 받고 submit 제출도 합니다. 그런데 때때로 input element를 이 폼 바깥에 써놓을 때가 있어요. 사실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정돈하다 보면 그렇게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그 내용을 이 내용을 가지고서 그러니까 제출 대상 소위 form handler를 이 액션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친구한테 id를 붙여놓고 그 id를 폼의 값으로 쓰면은 이 값이 글로 전달돼요. 무슨 말인가 한번 예제를 통해서 봅시다. 지금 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즉 submit 버튼까지만이 폼이에요, 사실은. <clears throat> 여기까지만 폼인데 즉 두 번째의 input element는 폼으로 둘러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작동되지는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얘가 예를 들어서 제가 first name 준하고 <clears throat> last name G 해도 submit 해도 준과 G가 다 submit이 돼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여기에 두 번째 거에 폼이 폼 안으로 되어 있고 폼 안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이 없다 하면은 준과 G를 입력하다 할지라도 두 번째 거는 당연히 전달이 제대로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이 submit은 여기에만 해당되는 건데 더군다나 이 input은 여기에 들어있지 않으니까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유사하게 form action이라는 속성과 뭐 기타 등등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살펴볼까요? form action 같은 경우는 뭐냐면 <clears throat> 그 다른 행동을 하고 싶을 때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것도 직접 한번 우리가 클릭해서 한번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폼이 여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거기에 입력창 두 개와 버튼 두 개가 있네요. 근데 첫 번째 버튼은 당연히 그냥 일반적인 버튼입니다. Submit 버튼. 그래서 제가 입력을 제 이름과 <clears throat> 성을 넣고 submit하면 제대로 작동이 돼요. 그죠? fname 무슨 준지 이렇게 입력이 되는데, 자, 근데 두 번째 버튼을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 그래 놓고서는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Submit as admin이라고 돼 있죠. 자, 얘는 두 번째 submit 버튼은 이 submit 버튼과는 다른 겁니다. 뭐냐면 첫 번째 submit 버튼은요, 이 폼이 갖고 있는 액션에 전달합니다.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나는 다른 곳 그 소위 폼 handling 하는 server side 프로그램에 전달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프로그램 이름을 여기 적어주는데 form action이라는 변수에, 그러니까 속성의 값으로 적어주면 그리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한번 이게 증명이 되는지 봅시다. 자, 보면은 그냥 다른 곳에 전달된 거예요. 이름부터가 다르잖아요, 프로그램이요. 그리고 아마 뒷 배경색을 좀 다르게 했나 봅니다. 그죠? 다른 거를 그 증명하기 위해서. 그죠? 네. 그렇게 배경색을 좀 다르게 해서 다른 곳에서 지금 그 아웃풋이 나왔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 form action이라는 거를 이 input submit 타입의 input element에 쓸 수 있다. Form enc 타입, encryption 타입, 그러니까 encoded죠. Encoded 타입인데 이거는 뭐 이렇게 뭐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그 포맷으로 우리가 그냥 일반 텍스트나 숫자가 아니라 그 binary 파일들을 전달할 때 그 multi-part로 전달하는데 그때 encryption 타입의 그 포맷 이름을 정해주게 되어 있거든요. 그거는 보통 우리가 그 디폴트로 여기 폼에 적어주는 방법을 그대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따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form method. 즉, 이 폼 안에 우리가 그 만들 때는 그 액션과 그리고 그 method를 정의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아까 form action을 따로 할 수 있었잖아요. 다른 걸로. 마찬가지로 form method도 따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긴 get으로 했는데 두 번째 건 post로 하고 있죠. 아, 요거는 실습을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또 이름을 한번 제가 입력해서 첫 번째 버튼으로 눌러볼게요. 첫 번째 버튼을 누르기 전에 이걸 한번 정리를 좀 해놓고 볼까요? 자, 첫 번째 버튼은 요겁니다. 그냥 기존의 input 그 element는 submit 타입의 input이에요. 여기 보면은 method가 get이죠. get method로 전달되는지 봅시다. get method로 전달되네요. 아, 여러분은 안 보이겠네요. 제가 이걸 내리겠습니다. 잠깐만요. Get method가, 자, get method가 제대로 작동되는 걸 알 수 있고요. 만약에 이걸 눌렀을 경우는 어떻게 되나 봅시다. 자, post method죠. 즉 PHP라는 그 코드까지만 나오고 뒤에 전달된 내용이 여기 URL address 창에 보이진 않습니다. 이게 post 방식이, get 방식이고 요게 post 방식입니다. 다르게 나타나는 걸 알 수 있는데 왜 그럴까요? 여기 보면 두 번째 버튼에는 form method를 post로 줬어요. 그래서 다른 겁니다. Form no validate 뭐 똑같은 얘기네요. 그죠? validate를 안 할 경우, validate 할 경우를 똑같이 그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form target. 그 form target이라는 건 뭐냐면 사실은 그 앞에서 사실 생략됐던 것 같아요. 여기에 타겟을 줄 수가 있습니다. form 그 태그에다가 우리가 속성 값으로 타겟이라는 걸 주면 그 결과물이 보여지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여기 한번 봅시다. 예제를 한번 볼게요. 지금 디폴트로는 그 target equal self거든요. target equal 밑줄 self. <clears throat> 자, 이 타겟을 한번 우리가 그대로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준 아무거나 입력하고 submit 해볼게요. 결과가 어디 나와요? 현재 window에서 나오죠. 조그만 그 sub window에서 나오죠. 만약에 이것을 제가 셀프가 아니라 blank라고 한번 줘볼게요. 그러면 그 결과가 <clears throat> 새로운 탭이 열리면서 그러니까 blank window에서 나타납니다. 자, 그것은 원래 우리가 허용된 그런 그 속성이에요. 폼에. 그런데 그것을 form target이라 그러면은 이 submit 버튼만 그렇게 작동하라는 거예요. 원래 이걸 refresh해서 원래는 타겟을 안 주잖아요. 그죠? 안 줬죠. 여기서는 폼에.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결과가 현재 창에서 나타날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거는 현재 창이 아니라 요걸 누르면 새로운 탭이 열릴 거예요. 왜요? 보니까 두 번째 submit 버튼은 요건데 form target을 underscore blank로 줬죠. 즉 form 액션, 그러니까 form 태그에 줄 수 있는 액션 그리고 method 그리고 타겟 이런 것들을 각각 변형을 주기 위해서 form target, form method, form action 해가지고 새로운 또 다른 input에 하면은 이 친구는 그 소위 속성이 변형돼서 이 디폴트 값이 아닌 거를 사용하게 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Height, width 이건 크기죠, 그죠? 뭐 이미지 input인데 이미지 입력하는 거를 우리가 살펴본 적이 없었나요? 자, 한번 볼까요? 여기 이미지 입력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타입이 input일 때 그것을 submit으로 대신에 우리가 쓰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누르면 submit이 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것의 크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너무 지금 그 조그맣게 돼 있는데 요거를 아예 더 작게 할게요. 우리가 한 조그만 버튼으로 만들고 이걸 눌렀을 때 submit이 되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submit 대신에 이 타입 이미지를 쓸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리스트 속성 이거 살펴봤고요. 이미 input list, data list 앞부분에서 <clears throat> min max도 그 date나 또는 number나 할 때 입력할 때 그 최대 최소를 정할 수 있었습니다. Multiple attribute <coughs> 이거는 한번 살펴봅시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파일 타입의 input을 예전에 안 봤던 것 같아요. 그 input 중에 타입이 파일이 있습니다. 타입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파일 선택이라는 이러한 그 디폴트 이름이 나와요. 그리고 누르면 현재 컴퓨터의 폴더에 그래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바탕화면을 보고 있는데 예전에 만들었던 이 first.html이라는 파일을 선택을 해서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제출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multiple이라는 이러한 그 속성을 쓰게 되면은 파일 <coughs> 타입의 input에서 하나 이상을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test.html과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first html 누른 두 개가 선택되고 두 개의 파일이 잘 전달되는 것을 또 확인이 가능하네요. Input 타입의 그 타입을 파일로 줄 수 있다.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패턴 앞부분에서 좀 봤었습니다. 그죠? 우리가 그 사용 가능한 문자의 종류 그리고 개수.
Placeholder는 우리가 또 봤죠. 미리 그 해당 창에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clears throat> 미리 쓰여졌는 그것이 실제로 전달되는 디폴트 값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용자 설명을 편의를 주기 위한 그런 방법이죠. Placeholder. Required 같은 경우에는 입력 안 하면은 제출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입력 제가 누르니까 제출이 안 되죠? 입력을 해야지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required라는 그러한 그 속성을 썼기 때문에 그래요. 스텝 <clears throat> 이미 살펴봤었죠. 넘버 때 그 increment 증가 양을 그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제공되는데 이거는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